언론 속 정책에 대한 오해부터 생활 속 궁금한 정책까지 자세히 짚어드립니다. 정책 바로보기 심시안입니다. 정책 바로보기에서는 매주 한 번 한 주간 나온 주제와 관련해 워싱턴 포스트에서 활용하고 있는 피노키오 지수를 도입해 어느 정도의 오류를 포함하고 있는지 자체적으로 측정한 결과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결과별로 어떤 의미를 가진지 살펴보면요. 피노키오 하나는 대체로 진실, 피노키오 둘은 절반의 진실을 의미하고요. 피노키오 셋은 대체로 오류, 피노키오 넷은 완전한 오류를 의미합니다. 측정 등급은 정부 부처별 검증 결과를 바탕으로 KTV 데스크 등 4인 이상이 함께 논의해 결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첫 번째 내용은 리쇼어링 기업, 즉 국내 복귀 기업에 대한 내용입니다. 최근 국내 복귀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정부에서는 세제 지원을 강화하고 투자 보조금 예산도 대폭 확대하기로 하는 등 다양한 방안을 내놨는데요. 그런데 한 언론에서 지난 6년간 국내에 복귀한 기업 중 73%가 공장을 멈췄다는 제목으로 기사를 냈습니다. 제목만 보면 정작 많은 기업이 국내에 복귀해도 운영이 지속되지 못하는 만큼 오히려 경제적으로 손실인 상황처럼 보일 것 같은데요. 주요 쟁점 바로 짚어봅니다. 우선 국내 복귀 기업의 공장 가동 현황을 보면요. 약 27%는 정상 가동 중인 걸로 나타나는데요. 그런데 나머지 약 73%는 공장 가동을 멈춘 게 아니라 투자 계획에 따라 아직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단계인 걸로 드러났습니다. 게다가 최근 국내 복귀 기업의 투자 계획 규모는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걸로 나타났는데요. 작년에는 연간 기준 최초로 1조 원을 넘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장이 가동되다가 멈춘 것과 공장에 대한 투자가 계획에 따라 진행되고 있는 건 그 의미와 경제적인 파급 효과 모두 엄연히 다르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 해당 쟁점을 고려해 측정한 피노키오 지수, 과연 몇 개일까요? 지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피노키오 셋으로 측정됐습니다. 국내 복귀 기업의 73%는 가동하던 공장을 멈춘 게 아니라 아직 투자 단계에 있는 만큼 해당 주장은 대체로 오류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